아니, 주택산업연구원이 웬일이야? 건설사 앞잡이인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주택산업연구원, 주산연이라 그러죠. 이 단체가 우리가 좀 신뢰를 잘 하지 못했던 이유는 그동안 계속 집값이 올라간다 이런 관련된 그런 수치나 통계 그런 발언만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건설사 앞잡이 아니냐 그런 의견들이 좀 많았었죠. 그런데 그랬던 주산연에서 미분양에 대해서 한마디를 했습니다. 현재 미분양이 7만 가구 정도 되는데 침체기에는 보통 축소해서 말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한 10만 가구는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우리가 쭉 알아보고요. 수도권과 지방 미분양 숫자가 전혀 틀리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공부를 해두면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화면을 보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시죠. 전국의 미분양이 7만 가구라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아니다. 10만 가구 이상이다 라고 지금 추정을 하고 있죠. 이 발언이 그냥 뭐 일반 전문가나 그런 일반 조사기관에서 나왔다면은 뭐 그렇게 우리가 신경을 안 써도 되지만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은 주택산업연구원이라는 곳에서 나왔습니다. 아까도 얘기를 했었지만은 주산연은 건설사 편이었어요. <laughs> 건설사 편이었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발언들이 보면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집값 상승을 자꾸 유발하는 그런 단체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 주산연에서 침체기에는 30에서 50% 정도 미분양을 적게 응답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업계 추산으로는 한 10만 가구 정도가 미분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좀 이례적인 발언입니다. 뭐 그거는 일단 둘째치고 중요한 점은 현재 미분양이 지방에 몰려 있습니다. 7만 가구 중에서 무려 6만 가구가 지방에 있어요. 뭐 이 중에서는 이제 인천이 포함되어 있는데 인천은 뭐 수도권이라고 볼 수 있긴 하죠. 그런데 인천까지 뭐 지방이라고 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6만 가구가 지방에 몰려 있고 만 가구가 수도권에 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많이 지방에 몰려 있는 게 문제인 거죠. 지방에 미분양이 많다는 뜻은 미분양 사태가 쉽게 해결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수요가 어떨까요? 수요가 많지 않죠. 그래서 수요가 적기 때문에 이 미분양을 털어내기가 지금 같은 시기에는 좀 어렵죠. 그러면 미분양이 쉽게 털어지지 않을 거고 이 사태가 좀 질질 끌면서 오래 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면 되겠죠. 이렇게 미분양이 좀 장기화되면은 건설업과 제2금융권에서 좀 부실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게 우리가 몸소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건설사들이 이미 불황이 왔고요. 미분양 주택이 많다 보니까 할인해서 팔기도 하고 지금 여러 가지 뭐 특혜 그런 혜택을 주면서 확장비를 무료로 해주겠다, 아니면은 뭐 에어컨을 무료로 설치해주겠다 이렇게 내걸면서 지금 장사를 하고 있고, 새마을금고 사태가 지금 터지기 시작했죠. 일단은 금융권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건설사에서도 지금 경기가 좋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도권은 몰라도 지방은 주택 구입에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지방이라고 아무데나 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고자 하는 지역의 미분양 수를 좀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급매물이 좀 소진은 되고 있어요. 수도권에 이제 급매물이 소진이 되고 있는데 지방은 56주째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양극화가 좀 심해지는 거죠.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매물이 나왔다 그러면 수요자들이 관심을 보이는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매물이 나와도 관심을 안 보이는 거죠. 앞으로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는 더욱 벌어질 겁니다. 지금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가 예전에 2억 정도 났었다면은 지금은 4억 정도로 벌어졌거든요. 2배 정도 벌어졌어요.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지방의 집이 4억, 수도권이 6억 이랬는데 지금은 지방의 집이 4억, 수도권의 집이 8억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방에 내 집 마련을 할 것이냐, 수도권에 내 집 마련을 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래서 이제 다 수도권에 사세요 이런 말은 아니에요. 지방 중에서도 찾아보면 괜찮은 지역들이 있고 우리가 대장이라고 일컫는 그런 지역들은 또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근데 평균적인 지방을 얘기하는 거예요. 평균적인 지방에 내 집 마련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한번 신중하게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은 7만 가구지만은 올해 말에는 한 10만 가구 정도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미분양이. 그러면은 그 10만 가구도 축소돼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실제 미분양은 뭐 한 13만 가구, 많으면 15만 가구가 되겠죠. 그럴 때 우리가 또 한번 기회를 잡을 수도 있고 반대로 이런 어려운 시기를 잘 활용해서 기회를 잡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려운 시기니까 좀 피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공부가 필요한 겁니다. 공부하는 사람이 항상 돈을 더 버는 이유는 그에 맞게 대비를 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버는 거죠. 여러분들의 돈은 소액이라도 소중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계속 공부를 하면서 좀 추이를 지켜보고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laughs> 너무 덥기 때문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그래야 우리 또 오래 보니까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